이거를 제가 아주 총 이게 정리를 해서 3시간으로 나눠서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예. 예.
예, 처음에는 이 경추와 눈의 각도에 의해서 페이드를 치냐 드로우를 치느냐가 결정된다. 두 번째는 어깨 각도에 의해서 페이드를 칠 수 있느냐 드로우를 칠 수 있느냐가 여기서 결정된다. 세 번째 파트는 뭐냐면 하체와 다리의 방향, 이것이 어떻게 다운스윙 때 도느냐에 따라서 드로우를 칠 수 있느냐 페이드를 치느냐에 따라서 달라진다.
예.
이게 이해가 가세요?
예.
예, 그래서 하체의 방향은 백스윙에서 우선적으로 요 방향이 돼야 되죠.
예. 예.
이때 체중은 오른발 안쪽에 걸려 있어야 하고, 두 번째 여기에서 이 보시면 요 바지의 주름이 반드시 이렇게 잡혀서 여기에 장단지의 힘이 걸려야 돼요.
예. 예. 음. 예.
일단 이 ST 스윙을 하시려면.
예. 예. 예.
자, 이렇게 돼야 체중이 어깨만 내려와도 바로 들어가죠.
어.
만약에 이게 안 되고 이렇게 돼 있다.
음.
그럼 어깨 내리면 어디 가요? 체중이 딴 데로 가죠.
예. 예.
완전 다른 데로 가요.
예. 예.
그래서 자, 우리는 왜 안쪽에 이렇게 걸어두냐 하면 오른 어깨만 내려와도 자동적으로 체중이 즉시 이동되도록,
아, 예.
만약에 조금이라도 뒤로 밀리거나 막 이렇게 뒤로 갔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러면 다시 예, 예, 예.
체중이 뺏겨버리죠. 예, 다시 이런 게 나오죠.
예.
자, 백스윙이 이렇게 됐어요. 만약에 조금이라도 넘어가서 뒤로 넘어가거나 바깥쪽으로 넘어가면 컨벤셔널 스윙이나 클래식한 스윙은 여기서 박차고 가요. 그렇기 때문에 갈 수가 있는데 저희는 이런 동작이 없어요.
아,
오른 어깨만 내리면 즉시 체중이 와 있죠.
아, 아, 예, 예.
이렇게. 자, 와 있는데 지금 어떻게 제가 골반이 어떻게 이동하고 있죠? 이렇게 이동하나요?
옆으로.
예, 회전이라는 게 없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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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희는 옆으로 이동하면 이때 자동적으로 어깨가 돌면서 골반도 같이 도는 거예요.
아, 예.
이 메커니즘을 이해를 해야 되는데, 자, 제가 그래서 늘 그 PGA 투어 마크를 자주 보라고 하잖아요.
예. 예, 예.
어떻게 돌았다는 얘기? 이렇게 돌았다는 얘기예요? 아니면 이렇게 돌았다는 얘기예요?
좀 약간 이렇게 돌았다는 거죠.
그렇죠. 이렇게 돌았다는 얘기예요.
예, 예, 예.
자, 하체가 이렇게 돌았으니까 이 PGA 마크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음, 음, 예, 예.
분명히 이렇게 하고 있죠. 이렇게 하고 있나요? 이렇게?
아니, 그게 그런 피니시가 아니죠.
이런 피니시가 아니죠.
<laughs> 예, 예, 예.
이거는 클래식한, 그러니까 traditional한 스윙이나 아니면 그냥 컨벤셔널한 스윙이에요.
예,
근데 PGA의 그 단체에서 봤을 때에도 그동안 우리가 골프의 다승을 차지한 많은 그 벤 호건이나 벤 호건의 제자 뭐 맥오그레이라든가 이런 좋은 스윙을 하는 이런 선수들을 오랫동안 봐왔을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예.
그럼 그런 스윙을 결국에는 타이거 우즈가 오면서 완전히 어느 정도 현대 스윙으로 이제 정립했다고 보는데 그 선수들의 역사적으로 위대한 골퍼들을 전부 다 분석을 해보니까 그럼 좋은 스윙의 피니시는 뭐냐 했을 때 바로 그 결론은 그거죠.
음, 음. 예, 예. 음. 음. 예.
PGA 마크를 그대로 보시면 됩니다. 그 피니시 그대로 되면 나는 좋은 스윙, PGA가 가장 좋다고 생각하는 그 스윙을 내가 어느 정도 가깝게 하고 있는 거예요.
예.
그러면 하체 동작이 어떻게 나와야 되겠어요? 이렇게 나와가지고 친 다음에 이렇게 돼야 되겠죠.
예, 예. 예, 예,
이게 아니에요. 이거 아니에요.
예. 예, 예.
잘못된 거예요. 아, 잘못된 건 아니지만 이거 있잖아요.
예.
이거 우리가 추구하고 있는 아름답고 예쁜 스윙, 이거를 PGA에서는 아름답고 좋은 스윙이라고 보진 않는다는 거죠.
예. 예. 음.
얼마나 많은 선수를 분석했겠어요. 그러면은 하체 동작이 결국에는 우리가 생각하는 그 턴, 그게 아니라,
음. 어.
자, 오른 어깨 들어가고, 자, 오른 무릎이 안에서 돌아요.
어. 예.
그럼 안에서 돌으려면 이렇게 돌면 안 되는 거고 결국 이렇게 갔다는 얘기죠.
예, 예. 예, 예.
이렇게 간 상태에서 임팩트를 맞이하고 이렇게 갔다는 얘기거든요.
예.
요런 폼으로 피니시를 해주면 좋은데 가장 중요한 핵심은 하체 동작입니다.
음. 음. 음.
자, 결코 우리가 이렇게 간다고 해서 스웨이 하는 거 아니에요.
예, 예.
이게 좋은 동작입니다. 이렇게.
예, 예.
오히려 이게 우리가 턴을 하고 있는 이 동작이 어떻게 보면 안 좋은 동작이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우리 입장에서는.
예, 예.
네, 저희는 턴이 아니라, 예, 이렇게 보시면 오른 어깨와 오른쪽의 골반이 같이 들어가는 겁니다. 이렇게.
아, 예.
예, 같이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예, 이렇게.
어.
그래서 피니시는 여기까지 들어가지 마시고 PGA 그 마크처럼 이렇게 딱 멈추는 거예요.
예. 아, 아.
여기서. 예, 드라이버를 제외하고는 대부분의 스윙이 다 그렇습니다.
예. 음.
그러면 하체 동작까지 좀 만들어서 이제 완성을 한번 해보시죠.
예. 예.
네, 쳐보세요 한번. 하체가 이렇게 가야 어깨도 in to out으로 형성이 된다. 네. 훨씬 낫죠?
예.
이거예요.
예.
훨씬 안정되잖아요.
예. 느낌을 알 것 같습니다. 예.
자, 이 하체 동작 하나 때문에 또 훅이 또 사라졌잖아요.
예. 음.
자, 지금 상체 동작을 고치니까 너무 심한 훅이 드로우로 바뀌었어요.
예. 음. 예.
그래도 간헐적으로 발생되는 미세한 그 훅이 어디서 나왔는가 하면 결국엔 여기서 나온 거죠.
음. 하체에서 예.
하체에서 나왔던 거죠.
어.
예.
오,
자, 미세한 요 동작이 나왔는데 역시 마찬가지로 골반이 보시면, 예, 그러면 요거를 아예 요렇게 해놓고 한번 쳐볼게요.
어, 아, 예.
요렇게. 그러면 in to out으로 당연히 들어가겠죠. 클럽 페이스는 열려 있고.
예. 아, 클럽이 떨어질 때 거꾸로 돌아야 되는구나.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요 드로우로 싹 바뀌잖아요.
예. 예.
하체 동작이 조금 이제 보충이 되면 될 것 같아요.
예, 예. 조금 좀 어떤 건지 알겠습니다.
예, 조금 좋아졌어요.
예, 예, 예.
In to out도 조금 더 좋아졌고, 예, 예, 좋습니다.
음, 예. 어,
그러니까 결국 이 방향의 최종적인 단계는 하체죠.
음. 근데 좀 느낌이 좀 뭐라 그럴까?
네, 예,
이렇게 높게 치는 느낌이 아니고 요새 약간 낮게 낮게 오는 느낌?
예, 낮아지죠.
예, 예, 예.
낮아지죠. 당연히 낮아지죠.
이렇게 쳐야지. 예.
맞습니다. 예,
평소에 쳤던 거에 비해 가지고
그렇죠. 평소에는 뭔가 이렇게 올라오면서 치는 거고, 지금은 뭔가 이 하체가 안에서 이 밀면서 이 타겟 방향으로 가면서 돌다 보니까 얘가 말면서 선수들이 이렇게 보통 이렇게 슬로비들이 치면 이렇게 이런 동작이 나와야죠.
예, 예, 약간 이렇게 느낌으로 쳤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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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 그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선수들이 그 동작이 나오는 거예요.
예. 이렇게 쳐야 되는구나.
좋아졌습니다.
아, 예, 예.
예, 이겁니다.
아, 느낌을 제가
예. 이제 지금 너무 아주 이상적인 숫자가 나오는데요, 지금?
예, 예. 좀 느낌을 좀 더 이쪽으로 쳐야 되는 것 같아요. 자꾸 약간 이렇게 오는 것 같아요.
네네. 근데 거기에는 이 골반의 이 하체 동작이 동반이 돼야 그게 여유 있게 나와진다는 거죠.
예. 예.
오히려 약간의 페이드 오른쪽으로 이렇게 밀리는 볼이 처음에 나오게끔 이렇게.
음. 예, 예.
예, 이렇게.
예.
자, 이렇게 만들어 놓고
예.
절대 이제 이 스윙에서는 훅이 나오면 안 되니까,
예. 어, 바깥쪽으로 밀어치는
예, 살짝 안으로 이제 갖고 들어오면 돼요.
거. 예. 예.
이렇게. 이해 가셨죠?
예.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사실은 이제 좀 더 상급자분들은 이 하체 방향을 이렇게 많이 말씀을 드리는데, 사실 어깨만 잘 조정을 하더라도 이제 좋은데, 여기서 보시면 가능한 한 저 이렇게 보십시오.
음. 예. 어. 예. 음, 음.
이렇게 하체가
예. 음.
며칠 전에 위암 수술을 받았어요.
아이고.
예, 요렇게 요게 나와야 돼요.
예. 예.
요렇게.
예.
예. 그래서 어떻게든 훅이 안 나게끔 이렇게.
저는 치고 나면은 항상 제가 찍어보면은 안 그러려고 그러는데 다리가 좀 이렇게 돌아가 있는 거 있잖아요.
네. 네.
이렇게. 예, 예, 예.
아, 그게 이제 바로 그 body turn 하는 했던 분들의 이제 특징인데, 이게 얘가 뭔가 요 동작이 없이 그냥 바로 돌아가다 보면 이렇게 막 너무 오버턴이 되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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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게 나오더라고요. 예.
무조건 돌려 뭐 이런 거.
어.
이게 프로.
그렇다고 이 골반이 제대로 빠지면서 처지는 것도 아니고 폼이 약간 이렇게 이렇게 되면서 예.
네. 네, 그거 보통 이제 바디턴을 가리키는 프로님들도 이게 이렇게 많이 꺾이더라고요.
음. 예.
근데 그런 프로들은 뭐 많지 않거든요.
예, 예.
실제 투어를 뛰는 프로들은.
예, 그렇죠. 예.
오히려 투어 뛰는 프로들은 그 반대예요.
발을 잘 안 띄고 쳐요.
발을 안 떼어요.
예.
이게 보시면, 왜냐면 이 머리의 무게가
어떤 말씀인가요? 음. 음.
무겁거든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수평 턴을 하면 머리가 조금 오른쪽으로 가요.
예.
그래서 이미 체중이 다 가 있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뭔가 인위적인 뭔가 그걸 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죠.
음, 음.
이해 가셨죠?
예, 예.
그래서 체중 이동은 즉시 들어오기 때문에 오른 어깨만 확실하게 내려주면 체중은 항상 여기에 장전이 돼 있기 때문에 안쪽에 즉시 넘어와요.
내려주면, 예. 아, 아,
자연스럽게. 뭔가 이런 걸 안 해도.
예.
예, 그래서 이 제가 치는 걸 보면은 아무것도 안 하는 것 같은 거예요.
예, 예, 예.
근데 이 내부적으로는 체중 이동과 회전은 다 하고 있는 거죠.
음, 음. 아,
근데 겉보기에는 그냥 편하게 치는 것처럼 보이는 것 뿐이죠.
예.
아무리 세게 쳐도 뭔가 무리한 동작을 하나도 안 해요. 그냥 이렇게.
예,
진짜 세게 치잖아요, 지금.
예.
예. 그러니까 아무리 세게 쳐도 몸은 흔들리지 않는다는 거죠. 이렇게.
예.
하체 동작 잘 보시죠.
그죠.
이렇게.
예.
이게 보시면 아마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예.
이렇게.
예, 예.
옴짝달싹도 안 하잖아요. 이렇게.
예, 예.
그런데
음.
이렇게 항상
예.
틈이 없이 쳐야 돼요. 이렇게 틈이 없이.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프로 선수들 보면 흐느적 하는 게 아니라
견고하게, 예, 딱.
틈이 없이 치잖아요. 이렇게 흔들림 없이.
예, 예, 예.
예, 이렇게.
음.
그래야지 이 투어를 뛰고 이제 뭔가를 하지. 흐느적거리고 그러면은 볼을 일관되게 내보내기가 너무 힘들어요. 크게 하지 않고 최대한 심플하게 치는 거예요.
음.
이렇게.
피니쉬를 좀 제어하는 느낌이 들어야 돼요. 아, 아.
상당히 제어를 하고 있죠. 지금 보시면. 예, 그리고 만약에 더 거리를 요한다. 그럼 그때는 이제 풀 피니시를 하죠. 이런 식으로.
예.
예, 한번 쳐보세요.
예.
그만 좀 해드립니다.
네, 쳐보시죠.
이 릴리즈 할 때 느낌이 또 이렇게 풀어주라 그러잖아요.
네, 네, 네.
그 느낌으로 가야 되나요? 아니면 좀 약간 잡고 가는 느낌으로 가야 되나요?
그게 좀 애매한데 여기서 보시면 손으로 푸는 건 아니고,
예, 예, 예. 손에 대한 인위적인 동작이 없이,
근데 그게 참 애매해요.
예,
일반인에게 인위적인 동작을 하지 말라면 다시 또 뻣뻣해져서 볼이 안 나가요.
예, 예,
그러니까 그게 좀 애매하죠.
음,
코킹을 하다 보면 또 recocking을 해야 되고 그런 문제가 있으니까 이제 하여튼 어느 정도 상급자가 되면 저 잘 보시면 손은 아무것도 안 하고 잡고만 있어요, 이렇게.
예, 그렇죠. 어, 예, 어, 어, 예, 예. 어떤 느낌인지 알겠어요.
예.
예. 어깨, 예, 어깨 궤도에 의해 가지고 그냥 손 따라가는 그런 느낌인 거죠.
그래야 이렇게 계속 일정하게 가고.
예.
손은 이렇게, 예, 이렇게 잡고만 있어요.
빳빳하게 잡고 있는 느낌은 아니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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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는 이렇게 잡고만 있고 어깨만 이렇게 내리거든요, 이렇게. 근데 이게 되려면 어느 정도 처음에는 조금, 처음서부터 그렇게 되면 경직되니까 처음에는 조금 약간의 코킹도 하면서 요런 걸 해야 돼요.
예, 예,
코킹하고 recocking하고.
예,
예. 그러면 볼은 강하게 터치감은 좋아지는데 방향성에 조금 일정하게 이렇게 나갈 수가 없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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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페이스가 움직이기 때문에.
예, 예,
예. 그래서 그거는 이제 이렇게 최대한 손은 잡고만 있고 어깨로만 계속 치게 되면 하여튼 그 푸시 드로우가 나가지고 저기 어딘가에 왔다 갔다 해요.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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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랑, 예,
한두 시 사이에 이렇게. 그래서 중상급자 이상이 되시면 잡고 있고 어깨로만, 예, 어깨로만 왔다 갔다 이렇게 계속 저 안에 어딘가에 떨어지게끔, 예, 일정하게 이제 보셨죠, 이렇게.
음, 어깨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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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정하게, 예,
예. 그래서 잡고만 있고 아무것도 안 하잖아요, 지금.
예, 예, 일정하게, 예,
예, 이렇게 손목을 꺾었다가 풀었다 치면은 거리가, 자, 보시면 거리가 상당히 늘어나요.
음, 예,
근데 약간 뭐랄까 방향성이 조금 흐트러져요.
왔다리 갔다리, 예,
그러면 결국에는 이제 답은 뭐냐면 손을 덜 쓰면 코킹, recocking을 하다 보면 뭔가, 자, 코킹을 했으면 recocking이 되기 때문에 이게 타이밍이 잘 맞으면 멀리 가는데 잘못 맞으면 이것도 올려 맞아요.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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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recocking이 되면서. 그러니까 손목은 적게 쓰면서 어깨로 눌러 때리면 인아웃으로 들어가면서도 스매시 팩터 값을 높일 수가 있거든요.
아, 아, 아,
그러니까 지금 회원님께서는 마지막 단계인 어깨를 확실하게 좀 덜 쓰시는 거예요.
예, 음, 음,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제가 보여드리면 여기 손은 가만히 있고 어깨로 이렇게.
예, 어깨로, 예.
예.
그러면 내려올 때, 백스윙하고 내려올 때, 이 채가 좀 어깨랑 붙어 내려온다는 느낌이 있어야 되나요?
예. 네. 예. 그건 조금 더 선수들은 그렇게, 자, 보시면 얘가
어, 예,
엄청 붙어 내려오죠.
예, 예.
허리가 다 대이돼요. 모든 게.
아, 그거는, 예.
자, 보세요. 허리 부러져요, 잘못하면.
음, 음,
근데 이거는 자, 보시면 어때요?
어,
완전 허리가 휘어서서 들어오잖아요.
예, 예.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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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칠 수도 있어요. 이렇게 치면 더 좋아요. 사실은 같은 어깨 스윙을 하더라도 오른 어깨에 걸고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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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온몸이 휘어져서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제가 말씀드리지만 이거 뭐라고 표현해야 되지만 똑같아요.
음,
어렸을 때부터 친 분 아니면 같은 어깨 스윙이라도 얘를 하나도 안 움직이고 딱 고정해놓고 진짜 100% 어깨로만 치면 이렇게 들어와.
어, 어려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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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제가 보이셨죠? 이렇게 들어가는 거.
예, 예.
이렇게 되면 보통 분들은 허리가 나가요.
어, 어,
그러니까 그 중간점을 찾으셔야 돼요.
아, 그걸 너무 빨리 풀어도 안 되고, 너무 붙여 들어와도 안 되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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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렇죠. 너무 빨리 풀면 여기서 암스윙이 돼버리는 거고, 이렇게 훅 나는 거고.
아, 어떤 말씀인지 알겠어요.
자, 요 타이밍을 잡는 거는 개인마다 달라요.
예, 예,
나의 신체적인 어떤 유연성, 근력, 예, 요런 걸 다 감안해서 치시는데, 아마추어 분들에게 제가 이제 권해드리는 건 요 중간 형태, 요 정도 형태.
음, 음, 예, 어, 예,
예. 내려오다가 바로 어느 정도 선에서 탁 푸는 거죠.
예. 딱 손 푸는 거, 내려오다 푸는 거.
예. 풀어서 헤드 먼저 보내는 거죠.
예.
자, 보시면 어느 정도 내려오다가 풀잖아요. 이렇게.
아, 예, 예.
예, 이렇게.
그러면 어깨보다는 헤드가 먼저 나간다는 느낌으로 치는, 예.
그 느낌, 그러니까 그 느낌이에요.
헤드가 뒤에 따라오는 느낌은 아니고, 예, 예,
예, 아니에요. 이게 일반 분들은 그렇게 하면은 안 되시고, 딱 보시면 헤드 먼저 이렇게 딱 들어가게.
예,
적당한 선에서 적당히 풀어주셔야 돼요.
예, 예. 어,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적당히 끌고 오다가 적당히 풀어줘야 돼요.
음,
어깨는 살짝만 lagging을 하시고 바로 헤드가 가서 들어가게 하시고, 만약에 내가 뭔가 좀 더 잘 치고 싶다, 선수들처럼, 그러면 저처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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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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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같이, 예, 같이.
예, 같이, 예, 같이 가요.
보통 TV 레슨을 보면은 이게 뒤에서 와야 된다라는 걸 계속 얘기를 하잖아요.
네. 예.
예.
그러면 이제 이게 완전히 이제 선수들 영역이죠.
예. 선수들 영역, 예, 선수들 영역.
보이시죠?
예, 예,
허리 자체가 막 이렇게 휘어서 들어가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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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이게 조금 일반인들에게는 어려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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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 않으면은 이거 채를 스퀘어로 만들 수가 없으니까.
그렇죠. 여기서 끝까지 안 풀고 이렇게 들어와요.
예, 예, 예.
이게 일반인이 이렇게 하면 <laughs> 잘못될 것 같은데요.
어, 예, 예.
그래서 이렇게 하는 이유는 손을 끝까지 안 쓰기 위해서 어깨로만 치는 거예요. 진짜 선수들은 이렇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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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손은 거의 일절 사용하지 않는 것인데, 이렇게 되려면은 어느 정도 내가 훈련량과
음, 음.
뭐가 따라줘야죠.
예, 예.
훈련량도 따라야 되고 또 선천적인 어떤 후천적인 그런 유연성 있잖아요.
음, 예.
이렇게.
음,
저도 이제 50대가 되니까 어린 선수들은 여기까지 끌고 왔다가도 여기서 일어나서 이렇게 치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예.
근데 저희 나이 때만 해도 못 일어나잖아요.
어, 어.
허리가. 박세리 프로도 그래요. 최경주 프로도 옛날엔 이렇게 들어갔어요.
음, 음, 음. 지금은 안 들어가죠.
그래갖고 한국에 다시 은퇴해갖고 와가지고 경기하는 거 봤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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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안 들어가요. 박세리 프로도 벌써 이제 40대인가요? 근데 우리 나이가 되면은 그게 어려워요. 잘 보시면 이렇게 움직여요, 허리가.
예. 음, 음,
근데 이게 되겠어요?
예.
안 돼요, 일반인은.
음,
예. 예. 그리고 안 하는 게 좋아요.
음, 음.
안 하는 게 좋고, 보시면 내가 일반인이다 그러면 이 정도만, 예, 부담 없는 선에서
예, 예.
하시고, 내가 나이가 더 들어서 유연성이 좀 더 부족하다 그러면 조금 더 빨리 푸세요.
예.
어깨만 움찔하면 바로 이렇게 바로바로 푸세요.
바로, 예. 음,
예, 일반 분들은 끌고 들어가지 마시고 여기서 오른 어깨만 딱 하는 순간 푸세요. 이렇게. 이렇게. 얼마나 좋아요? 조금 이제 뭔가 욕심이 있다 그러면 어떻게 치냐면 이렇게 치세요.
이렇게, 예, 예.
예, 완전히 어깨로만.
음, 예.
손은 가만히 있고. 예. 아유, 자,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예.
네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예.